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하세요. 막 불평을 하시는 거죠. 아, 더 많이 낀다고. 냉정하게 저는 말씀드리는 편이에요. 조금 스케일링 받으러 일찍 오셨다면 이런 상황을 막으실 수 있었어요.
사실 교수님, 스케일링 하고 나면은 치아가 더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. 멀쩡한 치아 건드려서 대표적으로 갑자기 안 끼던 음식물이 막 치아에 끼는 경우가 있거든요.
맞죠?
이건 잘못된 치료인 걸까요?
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하세요. 그러니까 스케일링하고 제가 이제 뭐 한 한 달 뒤에 체크하러 오세요 해서 한 달 뒤에 오시면은 막 불평을 하시는 거죠. 아, 더 많이 낀다고. 이게 뭐 치료를 한 게 맞냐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그 심정이 십 분 이해가 돼요. 근데 그렇게 된 이유를 좀 저희가 좀 잘 설명을 드리는 편이에요. 잇몸에 음식물이 끼게 되면은 잇몸이 부풀어 오릅니다. 부풀어 오르게 되는 이유는 결국 잇몸이 부어서 그런 건데, 이 부은 잇몸에 그동안 이 치아와 치아 사이의 공간이 가려져 있었죠. 그러다가 우리가 이렇게 붓게 만든 원인이 나쁘니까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하죠. 스케일링을 통해서. 그러면 순식간에 붓기가 가라앉게 됩니다. 근데 가라앉을 때 원래 위치로 가라앉고 원래 형태대로 가라앉으면 참 좋은데, 잇몸이 붓는 동안 임, 빨간 잇몸에 가려져 있던 잇몸뼈는 어떤 일을 겪냐면은 이 음식물 찌꺼기로부터 멀리 도망가기 위해서 잇몸 높-, 잇몸뼈 높이가 내려가게 돼요. 그러면 부었던 잇몸은 잇몸뼈 높이에 맞춰서 가라앉기 때문에 예전에 붓기를 한 번도 경험하지 않았던 잇몸 형태대로, 삼각형 형태대로 딱 아무는 게 아니라 삼각형이 줄어들거나 삼각형이 작아진 형태로 아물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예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공간들이 막 보이게 되고 음식물이 거기 막 많이 끼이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, 사실은 냉정하게 저는 말씀드리는 편이에요. 조금 스케일링 받으러 일찍 오셨다면 이런 상황을 막으실 수 있었어요. 아니면 좀 주기적으로 받으셨다면 이런 일을 안 겪으셨을 텐데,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잘 꾸준히 스케일링 받고 체크 받으셔서 여기서 또 공간이 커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.
음식물 끼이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거는 스케일링 하고 나면 안 시리던 치아가 막 시리거든요.
네.
그 치료는 어떻게 된 건가요?
그거는 사실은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과 좀 맥락을 같이 해요.
음.
부었던 잇몸이 가라앉는다. 그리고 가라앉는 위치가 예전보다 더 아래쪽으로 가라앉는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건강했을 때에 잇몸과 잇몸뼈에 다 가려져 있던 그런 뿌리들이 드디어 세상 바깥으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. 치키의 머리를 지금 치아 머리라고 생각했을 때 목 부분이 바로 딱 그 부분이에요. 이 목 부분이 원래는 빨간 잇몸에 가려져 있다가 부었던 잇몸이 가라앉으면서 이게 바깥으로 노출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뿌리는요, 세상 빛을 처음 보는 순간에 그동안은 만나지 못했던 온도 자극과 만나게 됩니다. 특히 찬 자극에 많이 예민한데 스케일링을 하는 동안에도 찬물을 계속 맞았어요. 아까 전에 물이 뿌려진다고 했는데 이 찬물을 계속 맞게 되면 우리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찬물 샤워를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그러면 얼마나 춥겠어요. 그 추운 게 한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 천천히 줄어들어요. 줄어들게 되는 이유는 다행히 우리 치아는 신경과 혈류를 공급받는 살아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런 온도 자극이 왔을 때 이런 것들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방어 기전이 있고요. 이 방어 기전이 수주 동안 수개월 동안 잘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처음에는 엄청 시리던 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둔해지게 될 거예요. 그래서 환자분들께 조금 시간을 갖고 기다려달라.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라. 지금만 조금 찬 자극을 피하시면서 조금 환자분의 치아가 온도 자극에 적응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고 좀 부탁을 드리는 편이죠.
음. 오늘 치과 정보에 대한 모든 것, 스케일링의 A to Z 치주과 전문의 잇몸박사 송영우 교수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